김영훈의 질병백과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말더듬의 치료입니다. 최근 치료 경향은 말더듬 자체를 없애는 것보다 효과적인 의사소통과 상황 회피 감소에 중점을 둡니다. 말을 더듬더라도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키우고 남의 시선에 대한 불안을 줄이는 것도 치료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치료는 증상, 연령, 심리적 요인에 따라 다르므로 전문가의 진단과 맞춤형 접근이 필요합니다. 말더듬을 치료하려면 호흡 및 이완 훈련, 언어치료, 심리치료, 꾸준한 연습과 행동 변화가 필요합니다. 추가로 정서장애가 동반될 경우에는 개인 심리치료나 가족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호흡 훈련, 이완요법, 말할 때 긴장을 풀고 천천히 말하도록 연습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코로 숨을 쉬고 복식호흡을 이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언어치료 및 말더듬 수정법, 유창하게 말하는 훈련 또는 말더듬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훈련이 진행됩니다. 아이와 성인 각각에 따라 접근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심리치료 및 인지행동 치료 씨비티, 타인 앞에서 말하는 불안, 부정적 태도나 회피 행동이 심할 경우 심리치료, 특히 인지행동 치료를 병행하면 효과가 있습니다. 생활습관 교정, 말을 너무 급하게 하거나 한 번에 많은 내용을 전달하려는 경향을 줄이고 한 템포 쉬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꾸준한 연습, 책 천천히 읽기, 노래 부르기 등 유창성 훈련을 생활화하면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최소 삼 개월 이상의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하며 재발할 수 있기 때문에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말더듬 치료 전 반드시 알아야 할 일곱 가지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말더듬 치료를 시작하기 전에 알아두면 좋은 핵심 사항은 치료의 방향과 기대치, 개인별 차이, 그리고 치료 환경입니다. 이를 잘 이해하면 치료 효과를 극대화하고 불필요한 좌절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말더듬 치료는 말을 고치는 것 이상입니다. 생각, 감정, 환경까지 함께 조율하는 과정이므로 치료 시작 전에 이 점을 이해하고 현실적인 기대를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 조기 개입의 중요성입니다. 특히 만 육 세 이전에 시작하면 완전 회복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성인의 경우 완전 소실보다는 증상 관리, 자신감 회복이 목표가 됩니다. 이 원인과 유형 이해입니다. 말더듬은 단순 습관이 아니라 신경, 언어, 심리 요인이 함께 작용합니다. 발달성, 신경성, 심인성 등 유형과 원인에 따라 접근법이 달라집니다. 삼. 치료 목표는 완벽한 유창성만이 아니다입니다. 치료의 핵심은 말을 더 부드럽고 편하게 하는 것이며 부끄럼, 회피, 불안을 줄여 원활한 의사소통이 가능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 개인별 맞춤 접근 필요입니다. 나이, 말더듬 정도, 발병기간, 성격, 환경에 따라 치료 속도와 방법이 다릅니다.
누군가는 삼 년 육 개월 만에 큰 변화를 느끼지만 누군가는 수년간 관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너 심리 정서적 요인 관리입니다. 불안, 완벽주의, 낮은 자존감이 있으면 말더듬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심리치료, 명상, 스트레스 관리법을 함께 적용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육. 환경이 치료의 절반입니다. 가정, 학교, 작가주 직장 등 주변 사람들이 말을 끝까지 들어주고 끊지 않고 재촉하지 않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특히 아이의 경우 부모의 반응이 치료 결과에 큰 영향을 줍니다. 칠. 꾸준함이 생명입니다. 말더듬 치료는 단거리 달리기가 아니라 마라톤입니다. 매일의 연습과 반복이 신경회로와 말하기 습관을 바꾸며 치료를 중단하면 재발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말더듬 치료의 핵심 접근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말더듬, 결함성, 유창성 장애, stuttering 치료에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사람의 연령, 말더듬의 원인, 심리사회적 요인에 따라 다르지만 과학적으로 가장 널리 인정받는 접근은 언어치료, 언어재활사 주도와 심리 환경적 지원의 통합치료입니다. 말더듬 치료에서 단일 최고의 방법은 없고 언어치료, 심리치료 및 환경조정이 결합될 때 가장 효과적입니다. 조기 발견, 조기 개입이 예후를 크게 좌우합니다. 일. 언어치료 유창성 형성 수정 기법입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들을 혼합 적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창성 형성법, Fluency Shaping, 호흡 발성, 말 속도를 조절해 처음부터 매끄러운 말하기를 연습합니다. 예를 들면 느린 발화, 부드러운 발음, 시작 구절 단위로 말하기 등입니다. 유창성 수정법, Stuttering Modification, 말더듬이 나와도 당황하지 않고 부드럽게 수정해 나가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 pull out, 중간에 부드럽게 빠져나오기, cancellation, 멈춘 후 다시 차분히 발화 등이 있습니다. 이. 심리정서 지원입니다. 말더듬은 긴장, 불안이 심할수록 악화되므로 불안관리가 필수입니다. 인지행동치료 씨비티로 말하기 불안 회피 행동을 줄입니다. 자신감 향상을 위해 집단 언어치료나 말하기 클럽에 참여합니다. 삼. 환경 조성입니다. 가족교사가 말을 끊지 않고 경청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조급한 반응, 교정 요구, 다시 말해봐, 천천히 해 는 오히려 압박이 될 수 있습니다. 말하기 속도, 질문 난이도를 조절한 대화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사. 연령별 차별화입니다. 소아기 특히 육 세 이전 조기 개입 시 완전 회복 가능성이 높으며 부모 교육과 놀이 기반 언어치료 효과가 큽니다. 청소년 성인, 완전 소실보다는 유창성 관리와 불안 감소가 목표입니다. 오. 기술 보조 도구입니다. Delayed Auditory 피드백 레디어 F, 자기 목소리를 약간 지연시켜 듣게 해 말 속도를 느리게 합니다. 스피치 이지 등 웨어러블 기기, 일부 성인 환자에서 즉각적 효과, 하지만 장기 효과는 개인차 큽니다. 말더듬 개선을 위한 주요 호흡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말더듬 개선에서 호흡 훈련은 긴장 완화와 발성 안정을 동시에 돕기 때문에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특히 복식 호흡과 발화 전 호흡 조절이 가장 많이 활용됩니다. 일. 복식 호흡 diaphragmatic breathing입니다. 목적, 가슴 대신 배를 사용해 깊고 안정된 호흡을 유지는 발성을 안정시킵니다. 방법, 등을 곧게 펴고 편안히 앉거나 서기, 한 손은 가슴, 다른 손은 배 위에 올리기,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며 배가 부풀도록, 가슴은 최소한으로 움직이기, 입술을 살짝 오므려 입으로 길게 내쉬며 배가 천천히 들어가도록 오 번 이십 회 반복, 하루 삼 회 이상 연습합니다. 이 발화 전 호흡 조절 Easy Onset Breathing 입니다. 목적, 말 시작 시 성대에 과도한 압력을 주지 않고 부드럽게 발성입니다. 방법, 복식 호흡으로 숨을 들이마신 뒤 일 년 이 초 잠시 멈춤, 숨을 약간 내쉬면서 부드럽게 첫 음절 발음 시작. 예. 아, 안녕하세요. 성대가 갑자기 닫히는 것을 방지해 말더듬 빈도가 감소합니다. 삼. 발화 중 호흡 분절법 phrasing입니다. 어, 목적, 긴 문장을 한 호흡에 말하려는 부담을 줄입니다. 방법, 문장을 말하기 전 숨 쉴 지점을 미리 표시해 오늘은 날씨가 좋고 산책하기에 참 좋아요. 한 구절씩 말한 뒤 짧게 호흡, 일정한 리듬과 호흡 흐름을 유지합니다. 사. 호흡 플로 발성 완화 훈련입니다. 하. 소리를 길게 내며 숨을 내쉬는 연습을 합니다. 초기에는 성량 속도를 최소화해 말을 부드럽게 시작하는 감각을 익힙니다. 이어 연습 팁입니다. 거울 앞에서 하거나 자신의 발음을 녹음해 듣습니다. 호흡 훈련은 매일 짧게라도 꾸준히 해야 실제 대화에서 자동화됩니다. 긴장 시 호흡이 짧아지는 경향이 있으므로 말 시작 전에 깊게 한번 들이마시고 시작하는 습관 만듭니다. 성인 말더듬 치료와 아이 치료의 차이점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성인과 아이의 말더듬 치료는 목표, 접근법, 치료 환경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핵심적으로 아이는 조기 개입 회복 가능성이 중심이지만 성인은 증상 관리 심리 조절 중심이라고 이해하면 쉽습니다. 일. 아이와 성인의 말더듬 치료입니다. 목표, 아이는 말더듬 감소 및 완전 회복 가능성을 극대화하지만 성인은 완전 소실보다는 유창성 유지 재발 방지합니다.
중재 시기, 아이는 조기 개입 시 특히 육 세 이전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완전 회복이 가능하지만 성인은 발병 이후 수년 경과하게 되면 신경 언어 패턴이 고착됩니다. 치료 방식, 아이는 부모 참여가 필수이고 놀이, 이야기, 노래 기반이지만 성인은 자연스러운 말하기를 통하여 구조적 훈련, 유창성 수정 심리치료를 병행합니다. 심리정서 지원, 아이는 말하기 자신감을 형성하고 말더듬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예방하지만 성인은 말더듬에 따른 불안 회피 행동을 완화하고 자기 수용을 합니다. 환경 조정, 아이는 가정학교, 친구 관계에서 말할 기회를 확대하고 긍정적 반응을 강화하는 반면 성인은 직장 사회생활에서 발표, 회의 등 실전 상황 대처 전략을 짭니다. 기법 예시, 아이는 느린 발화, 문장 길이 조절, 부모의 모델링, 말하기를 사용하지만 성인은 복식호흡, easy onset, pull-out, cancellation이 중심이며 발표 시 시선 처리 훈련을 합니다. 재발 관리, 아이는 성장 과정, 모니터링, 환경 변화 시 재개입을 하지만 스트레스, 피로, 사회적 압박 상황에서 자가 관리 전략이 필수입니다. 이. 치료에서 특히 중요한 차이입니다. 아이는 말더듬이 언어 발달 단계에서 습관이 되지 않도록 조기 개입과 부모 중심 지원이 원칙입니다. 성인에서는 이미 형성된 패턴과 말하기 불안을 완화하고 사회생활 속 유창성 유지 전략을 강화합니다. 언어 발달 단계. 아이는 언어 발화 습관이 아직 가소성이 높아 교정이 쉽습니다. 성인은 이미 굳어진 말 패턴을 바꾸어야 하므로 반복 훈련과 의식적 조절이 필수입니다. 심리적 요인. 아이는 말더듬이 자존감에 깊이 각인되기 전에 개입해야 부정적 기억이 적습니다. 성인은 이미 불안 회피 행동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아 심리치료 비중이 높습니다. 환경 조성. 아이는 부모 교사의 말하기 모델링과 반응이 치료의 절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성인은 직장 사회적 관계 속에서 직접 자기 주도적 환경 조절이 필요합니다. 말더듬을 받아들이면서 자신감을 키우는 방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말더듬을 완전히 없애는 것이 어렵거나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경우 말더듬을 없애는 것보다 말더듬과 함께 자신감을 갖는 것이 훨씬 현실적이고 효과적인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접근은 세계적으로도 수용, acceptance와 자기 효능감, self-efficacy 강화 전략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말더듬을 없애야 할 적으로만 보면 자신감이 계속 깎입니다. 하지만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그 상태에서 효과적으로 소통하는 기술을 익히면 말더듬이 있어도 충분히 매력적인 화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일. 말더듬을 정체성의 일부로 인정입니다.
말더듬을 결함이 아닌 다양한 말하기 방식 중 하나로 바라봅니다. 자신이 말더듬을 갖고 있다는 사실을 주변에 자연스럽게 알리는 open speech, open speech 전략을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제가 조금 더듬을 수 있지만 끝까지 잘 들어주세요. 이 유창성보다 메시지 전달에 집중입니다. 말이 얼마나 매끄러운지보다 내용이 얼마나 전달되는지에 초점을 맞춥니다. 발표나 대화 시 말의 속도, 호흡, 억양을 조절하며 핵심 메시지를 또렷하게 말합니다. 삼. 작은 성공 경험 쌓기입니다. 부담 없는 환경에서 짧은 발언부터 시도하고 점점 말하기 길이 난이도를 확장합니다. 성공 후에는 스스로 칭찬 기록하며 자신감을 누적시킵니다. 쓰다 말더듬 커뮤니티 모임 모임 참여입니다. 말더듬을 가진 사람들과 경험 전략을 공유합니다. 나만 그렇지 않다 는 인식이 사회적 불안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 발화 기술 유지입니다. 완벽한 유창성을 목표로 하지 않더라도 복식 호흡, easy onset, phrasing 같은 기본 기술은 유지합니다. 기술은 말을 부드럽게 이어주는 안전장치 역할을 합니다. 육. 심리정서 훈련입니다. 인지행동치료 씨비티, 말더듬에 대한 부정적 자동사고를 긍정 중립적 생각으로 전환합니다. 마음 챙김, 명상, 말하기 전 긴장과 불안을 완화합니다. 자기 긍정 문장 매일 연습, 나는 내 생각을 잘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다. 칠. 사회적 노출 훈련입니다. 회피하던 상황, 전화 회의 발언, 소개하기를 작은 단계로 나누어 노출합니다. 반복 노출로 말더듬 상황에 대한 두려움을 감소시킵니다. 소아신경과 전문의 김영훈 교수였습니다.